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바로스의 자손이 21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삭개 자손 762명이요, 브배 자손이 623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베새 자손이 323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기럇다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느디님 사람들은 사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룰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 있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는 자라.
이 사람들은 고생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불쌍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하나님께 하더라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유대 사람과 42,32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나귀 736요, 젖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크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1,000다릭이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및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읽어보면서 이것도 뭐 성경인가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조금 전에 개요를 이야기했던 것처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나라가 두 동강 나눠지게 됩니다. 북쪽은 이스라엘이라 칭하고 남쪽은 유다라 칭하게 되는데, 북쪽이 아수르에서 멸망을 당하게 되고 남쪽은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이제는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 다 평정해가지고 이제 바벨론 포로를 끌어갔는데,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가 생겨지면서 초대왕이었던 고레스 황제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그들로 하여금 너희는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해라, 원한 사람 가도록 해라. 그래서 돌아간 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돌아온 숫자가 약 4만 2천 명 정도 되는데, 거기에 이제 노비들과 노래한 사람들 약 7,500명을 합치게 되면 약 5만 명 정도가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왔을 때 어떤 족장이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에스라 2장에 긴 이름들이 나오게 됩니다. 언뜻 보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1차 포로부터 시작해서 3차 포로까지 이제 이렇게 귀환을 하게 되는데, 약 70년, 길게는 70년의 세월부터 짧게는 50년의 세월을 이 바벨론과 파사 땅에 살게 됩니다. 여러분, 한 지역에서 50년, 70년 내리면 거기에 이제 정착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돌아가라 했을 때 모든 걸 다 버려두고 돌아간 사람들이 약 5만 명, 4만 2천 명 정도 된 데다가 거기다 노비와 노래한 자까지 해서 약 5만 명이 돌아왔어요. 그런데 남은 사람들이 얼마였냐면 약 200만 명이 남아 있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러 돌아옵니다. 이들이 돌아온 이유가 뭐냐면 먼저 돌아서 기득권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그런 마음 갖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제사장이라든가 레위인이라든가 또 각 여러 가지 지파에 따라서 이제 수를 이렇게 파악하게 됩니다. 자, 사람들은 가능하기만 하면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돌아와요. 내 삶의 터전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모든 것 다 버려두고 돌아오게 됩니다. 여기 돌아오면 모든 게 다 형편이 다 좋아진 겁니다? 아닙니다. 거기엔 사마리아 사람들이 있고요. 사마리아 사람들 어떤 사람이냐면 앗수르 사람들이 북쪽 이스라엘 정복해가지고 피를 섞여버렸어요. 그래서 남쪽 유다의 사람들은 순수 아브라함 혈통인 반면에 북쪽 이스라엘은 피가 섞여버려서 개취급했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몇십 천대 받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다인들이 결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방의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사람들이 떠나버렸을 때 그 땅을 점령하면서 이건 우리 땅이라고 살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적어도 50년에서 70년 동안 살고 있는 땅을 자기들 땅이라 돌아왔을 때 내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가운데서 이들은 고생이 있는 줄 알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돌아온 수가 있는데, 하나님 낱낱이 그 가게별로, 지파별로, 족장별로 다 그 몇 명이 왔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이 사건이 똑같은 사건이 있는데 느헤미야서 7장에 보면 똑같이 이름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쳐 스쳐 지나간 것 같지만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 번 한 번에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할 때 그냥 지나간 것 같지만 주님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보게 될 때 돌아간 사람들이 미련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자기의 터전을 다 버려두고 고국 땅이라고 예루살렘 향해서 가게 될 때 바보들 돌아가면 뭔 좋은 일 있나? 가서 성전 재건한들 되나? 그렇게 다 봤어요. 같은 유대인들, 바빌론 포로 잡이 같은 그 사람들이 페르시아에 살면서도 다 그런 마음 갖고 봤다는 거예요. 남아있는 사람이 200만 명이에요. 그래서 거긴 에스더도 있게 되고 다니엘도 있게 되는데, 돌아온 사람들이 무너졌던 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되고, 나중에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제 완전히 제2의 성전, 그래서 성전 세 번 지어지게 되는데, 첫째는 솔로몬 성전이 있게 되고요, 두 번째 스룹바벨 성전이 있게 되고, 세 번째 헤롯의 성전이 있게 됩니다. 이제 헤롯 대왕이 이분 에돔 사람인데 이스라엘 백성들 왕이 되다 보니까 에돔은 어디입니까? 에서의 후손이잖아요. 이삭의 후손인 이 이스라엘과 에돔 사이는 형제였지만 언제나 부딪혔어요. 그래서 헤롯이 왕이 올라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 환심을 얻기 위해서 헤롯 성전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을 크게 세 번 짓게 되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고레스에서 돌아가게 됐을 때에 성전을 보수하는 과정 속에서 스룹바벨 때에 성전을 제2의 성전을 짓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돌아왔을 때 아무것도 없잖아요. 솔로몬 성전 질 때는 솔로몬이 나라를 다 이렇게 강성해 갖고 조공도 바치게 되고요. 그리고 두로 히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많은 걸 다 도움을 받았는데 이든 돌아올 때 있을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제사장 한 사람이 감동을 받아서 그에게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게 된 걸 보게 됩니다. 오늘 한번 말씀 볼까요? 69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69절 시작. 힘 자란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1000 다릭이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아멘. 68절에 보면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고사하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정성을 다했어요. 가진 것도 변변치 않고요, 힘들고요, 뭐 어떻게 보면 가능성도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희생했던 제사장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은금 보화를 내놓고 제사장들의 100벌을 이렇게 내놓아서 그걸 가지고 그 있는 사람들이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떤 사람을 기억합니까? 돈 있고 힘 있어서 하는 것보다는 과부의 엽전 두 닢처럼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마음을 쏟고 거기에 정성을 들인 사람들에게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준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길게 이렇게 이스라엘 지파들을 각 가계별로, 족장별로, 레위 지파별로, 또 솔로몬의 신하들로 뭐 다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기록하면서 숫자를 헤아린 것은 사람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스쳐가지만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 말씀하셨어요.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눈에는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말씀하신 대로 주님 진리로 살아가게 되면 낱낱이 기억하여 주시고 내 당대만 아닌 내 후대도 복을 주는 귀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겉만 보지 말라는 겁니다. 겉에만 바라보면서 오늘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멀리 영적인 눈이 떼어져서 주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주께서는 은혜를 주시고 복을 줄 줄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저와 이름을 한 분 한 분이 오직 주님 바라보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 포로 생활 가운데 고레스를 통해 귀환하게 될 때에 다 거기서 적어도 50년, 70년 동안 터전 있는 곳에 먹고 살았지만 돌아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면 다시 고상입니다. 모든 터전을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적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일념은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돌아왔던 그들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도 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돌아온 삶처럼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과 여러분 후대가 주 앞에 기억되고 복받는 삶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